내년 총선을 6개월 앞둔 시점에 대전의 고위 공무원들이 일찌감치 명예퇴직을 하고 출마 예정지에서 얼굴 알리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충청권 전 시도지사들도 선거 준비에 나서면서 벌써 본선을 방불케 하는 현역 의원들과의 맞대결이 주목됩니다. 조영찬 기자입니다.
이택구 전 대전시 행정부시장이 내년 4월 22대 총선 출마를 예고하고 공직에서 3년 3개월 일찍 명예퇴직했습니다. 대전의 신정치 1번지인 서구을에서 국민의힘 주자로 나서 양홍규 서구을 당협위원장과 경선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.
저희가 열심히 하는 일 플러스 다른 역량이 좀 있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했고, 정치 역량을 모으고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해법을 찾고 하는 그런 쪽에 힘을 좀 보태고 싶다.
민주진영에서는 이재명 대표와 14일 동조 단식을 한 오광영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 이사가 출마를 처음 공식화했습니다. 전 대전시 의원인 오광영 이사는 조승래 의원 지역구인 유성갑 출마를 알리며 윤석열 정권의 폭정에 맞서 단결된 민주당, 강한 야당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.
지금 우리에겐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단결된 민주당에서 민심의 뜻에 따라 윤석열 정권에 맞서 행동하고 실천하는 국회의원이 필요합니다.
대전의 전직 경찰청장들도 잇따라 국민의힘 주자로 얼굴 알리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윤소식 전 청장은 유성 온천의 명성 회복을 기치로 유성갑 지역에 나서고 이명박 정부 당시 경찰의 여론 조작 사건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 최근 사면된 정용선 전 청장도 지난 총선 때 무소속으로 출마한 데 이어 이번에는 여당 주자로 당진의 정주 여건 개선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. 허태정 전 대전시장은 공식 출마 선언은 유보하고 있지만 5선의 민주당 이상민 의원의 지역구이자 자신의 정치적 고향인 유성을 출마를 준비 중이며 검찰 독재 권력인 현 정권을 심판하고 지역의 이해를 중앙에 전하는 가교 역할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민주당 양승조 전 충남지사 역시 올 연말 천안을 출마를 공식 선언할 예정으로 사선 중진과 도지사 경력을 바탕으로 천안과 충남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.